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죠.
네.
어, 계묘년이죠.
와. 네네.
토끼예요.
음.
오늘부터 제가 이천이십삼 년의 운의 흐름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도움 되실 수 있게끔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팔십삼 년생이거든요. 이제 돼지띠 되시는 분, 이천이십 년에 한 해를 딱 한 줄로 요-, 요약을 한다고 하면 끊고 맺음이 확실한 한 해가 돼야 될 거예요. 그만큼 내가 정리를 해야지 새로운 거를 다시 갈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란 얘기죠. 내가 아무것도 정리가 안 되고 있다고 하면은 구덩이 안에서 그냥 허우적거리는 한 해가 되실 거란 말이에요.
음.
그만큼 내가 진로도 아마 바뀌실 거고, 바뀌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진로라는 거는 꼭 공부하신 분만 아니라 장사나 업종이나 사업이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내년 자체에서는 지금도 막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내년에 바뀌는 게 아니라 내년 자체에서 정리가 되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사업이나 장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진로나 업종의 변경, 많은 변화가 있는 한 해가 되시는데 하루아침에 정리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내년 수 자체는 하나씩 정리를 해나가야지 어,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는 내가 다시 스타트, 내가 열정을 뿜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쵸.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금전운 자체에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네.
근데 내가 나가는 금전보다는 들어오는 금전 자체가 많이 들어온다고 얘기가 나와요. 하지만은 내가 뭐를 움직이고 하기에는 내 발목을 잡는 금전이다 얘기가 나와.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른 거를 변경을 하거나, 분명히 제가 좀 전에 얘기했었잖아요.
어.
내년 사이에서는 내가 변화가 되는 한 해가 있기 때문에 그 변화를 위해서 내가 정리하는 해지 여기를 확장하는 해가 아니란 얘기예요.
음.
확장했다가는 내가 변하지도 못하고 여기에 발목 묶여가지고 허우적 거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자체는 많이 돌지만은 그 금전이 나한테는 이로운 금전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조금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운 같은 경우는 어, 내년수 자체에서는 문서 자체가 워낙 활발하게 움직이는 한 해예요.
네네.
그만큼 문서 이동은 괜찮으나 내가 문서를 잡았을 때 투자로 잡는 거라든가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발목을 잡히는 격이니 내 집 자체에서 이동이나 이동 문서는 괜찮아요.
음.
하지만 투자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내가 문서운 자체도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내, 내년에 잡는 문서 자체에서는 금전이 될 수 있는 문서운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업 자체가 지금 가만히 있어도 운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여기저기에서 많은 얘기들이 많이 들어와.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기에도 더 확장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하지만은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특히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은 변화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정리할 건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해야지, 정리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내가 발목이 잡혀가지고 내가 더 오히려 더 독박을 쓰는 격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운년 자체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건강수 자체가 조금 많이 안 좋아요. 특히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내년 자체가 상수년이라고 얘기했죠. 그만큼 지신의 발동이 있고 지신바람이 워낙 많이 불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이장을 하셨던 분이 되든가 이장을 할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필히 조심을 하셔서 나를 잘 받아서 조상님 전후로다가 조금 대우라도 해드리고 움직이시는 게 좋아. 안 그렇게 되면은 몸으로 치는 한 해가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인연수 괜찮습니다. 좀 틀어지는 인연 자체가 합의되는 조금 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사람 자체를 조금 지키고 싶다, 내 사랑을 좀 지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 올해만 조금 참으세요. 올해만 조금 참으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십일 세 돼지띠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내년 자체에서는 조금 화수당이 얘기하는 거 조금 귀담아 들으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셔서 피할 거는 좀 피하시고 내가 금전 벌 수 있는 부분 자체는 좀 버셔가지고 내년 수에는 기분 좋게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